하잖아요. 그래서 뮌헨에서 열리는 bauma, 뮌헨 메스에서 주최가 돼서 하는 전시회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속이 있으면서 규모가 엄청, 엄청 커요. 그래서 bauma가 규모가 크듯이 상해 bauma도 두 번째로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. bauma는 세계 기업들이 bauma와 마찬가지로 바우마 차이나도 세계에서 다 출품을 하기 때문에 예, 굉장히 규모가 크고, 예, 그리고 그때는 가면은 너무너무 복잡해서 그럴 정도로 굉장히 큰 전시회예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호텔을 그게 푸동에서 전시회가 있어요. 그래서 푸동에서 전시회가 있는데 푸서까지 가면은 너무 차가 막혀서 저녁 식사할 때 끝나고 저녁 식사하는 장소까지 뭐 1시간, 1시간 반 이렇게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호텔을 이번에 굉장히 준비를 잘했는데요. 포동 쪽으로 해서 차량으로 5분 정도 거리에 잡았고, 그다음에 그 저렴한 항공, 동방항공서부터 그다음에 아시아나항공, 그다음에 대한항공, 그 항공사를 1박 2일, 2박 3일, 3박 4일, 4박 5일 해가지고 쫙 해서 시리즈로 해서 예, 굉장히 많이 심혈을 기울여서 예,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참여하시면 진짜 이번에 참 잘 왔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예.
여러분, 이게 물갈비예요. 물갈비. 물 좋다 해서 물갈비.
아, 진짜 너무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옛날에 30년 전부터 사실은 고객들이 있죠. 근데 제가
그 미모 때문에 오신 건가요? 전 대표님 미모 때문에 오셨나요?
미모가 있지도 않거냐, 미모 때문에 전혀 오는 건 아니고, 근데 참 그 건설기계 쪽 분들이 건망증이 심해요.
예.
왜냐면 이거는 뭐 이제 지금 그냥 사담이니까 그런데 저는 굉장히 정직하잖아요. 정직하게 하고, 그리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그 거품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 처음에 모집했을 때보다 현지에 가면 저는 더 정성을 들이는 스타일이에요. 그렇죠.
음.
그래서 하면 만약에 그 다른 우리 경쟁 업체는 사실은 여기에서 한국에서 한 얘기와 현지에 간 얘기가 달라지는 것들이 많았던 거예요. 그러면 그분들이 저를 보고 얘기해요. 아, 안 되겠군. 이제 일과여행으로 와야 되겠어. 그러고 또 잊어버리더라. 그 잊어버리는 게 저의 잘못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 가서 영업을 잘했어야 되는데 영업을 못했겠지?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, 아, 어떻게 또 잊어버리고 또 거기로 가지? 그거 참 희한하더라고요. 너무 희한했어요. 중국 가면 진짜 질이, 그렇죠. 진짜 질이 높은 빠이주를 사드려요. 첫날 제가 싹 쏩니다. 완벽하게 쏩니다.
빠이주로.
빠이주로.
자, 박수 한번 쳐주죠. 예.
마오타이 뭐 이런 거.
그렇죠. 그게 문제겠어요. 저는 첫날 가면 그 딜럭스한 중국 요리와 함께 쏩니다. 가고 싶으시죠?
그래서 황 부장님도 같이 가시나요?
결혼해야죠, 가서.
아, 저는 뭐야, 그 결혼하러 갑니다.
가서 결혼해야죠.
아, 뜬금없이요?
좋아하는
예. 하나, 파이팅!
일과여행 파이팅!